오소리는 생긴 것과는 좀 딴판으로 예민한 동물입니다. 특히 코가 섬세하죠. 먹이 냄새를 맡고는 덮쳐버립니다. 그리고는 굴을 파는데 팠다 하면 이, 삼 미터까지는 그냥 팝니다. 쥐 굴을 덮친 거였네요. 뛰기도 잘 뜁니다. 오소리는 우리 산에서 가장 강한 포식자입니다. 물을 만나면 어떻게 할까요? 뜻밖이죠? 헤엄을 잘 칩니다. 참 골치 아픈 존재. 그걸 넘보네요. 말 그대로 벌떼같이 덤빕니다. 웬만하면 한 방에 마비가 될 텐데 잘 견딥니다. 가죽이 어찌나 질기고 털이 촘촘한지요. 애벌레는 단백질 결정체. 또 오죠? 벌집을 또 쑤십니다. 아, 이번엔 타격이 좀 큽니다. 그런데 또 가요. 예민한데 끈질기죠? 날리는 장수말벌집에 또 코를 쑤셔박고 번쩍 들어올립니다. 기어이 그 입으로 가져가네요. 이게 오소리입니다. 우리가 지금 찾고 있죠.